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. 오늘은 켄 블렌차드의 비전으로 가슴을 뛰게 하라 에서 골라봤습니다. 짐의 딸 크리스틴이 추도문을 읽었다. 짐 카펜터는 애정 넘치는 스승이자 꾸밈없는 진솔한 인간의 본보기였습니다. 고인의 리더십은 자, 자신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스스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. 고인은 사랑스러운 아들이자 우리의 형제이며 남편이었습니다. 또 그는 아버지이며 할아버지이자 장인이며 처남이자 삼촌이며 친구이자 사업 동료로서 성공과 삶의 의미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고자 애썼습니다. 고인은 스스로 영적인 평화를 누렸기에 자신의 인생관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사람이나 일에 대해서는 애정을 담아 거절할 줄 알았습니다. 고인은 어떤 사건이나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볼 수 있는 고결한 에너지를 지닌 사람이었습니다. 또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그 속에서 교훈이나 메시지를 발견할 줄도 알았습니다. 짐 카펜터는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믿었습니다. 그는 성실함을 소중히 여겼고 언행이 일치했으며 솜씨 좋고 날렵한 골프 도사였습니다. 고인은 어디에 가든지 자신의 존재로서 세상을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었습니다. 따라서 누구든 그를 잊지 못할 것입니다. 오늘은 짐 카펜터의 추도사 들려드렸습니다. 책 읽는 로사였습니다.